네, 김해영입니다. 제 유튜브가 유튜브 개국을 한 지가 한 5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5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제 이름을 해서 김해영 TV라고 했죠. 김해영 TV. 김해영 TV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기존까지 쓰던 횡설수설 연구소로 했죠. 그동안에 횡설수설 연구소. 예, 횡설수설 연구소를 이제 오래 썼죠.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적어도 한 4년 이상 된 것 같으네요. 근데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왜 횡설수설하냐, <laughs> 왜 횡설수설이라는 이름을 썼냐, 이제 이런 말씀들을 아주 엄청나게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유튜브에다 해명을 뭐 한 몇 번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어왔는데, 횡설수설이라는 말은 이게 이제 철학적인 이제 말인데, 문학하는 사람들이 이제 국어사전에다가는 조리 없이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는 것을 횡설수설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참 수준 떨어지는 얘기죠. <laughs> 동시대 학자들이 수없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 횡설이고, 역사적으로 선현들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철학자들이. 그런 분들이 말씀하신 게 이제 수설이고, 그러면 이제 듣는 사람, 보고 듣는 사람들은 이제 수간한다, 이렇게 수간한다, 그 다음에 횡간한다, 이런 것을 해서 이렇게 이게 횡설수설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접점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잡아내는 그런 지혜를 자꾸 길러주는 거죠. 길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선현들, 동시대 학자들이 주장하는 것들이 다 횡설수설인 거예요. 그래서 예로부터 아주 위대한 학자들은 다 횡설수설했다. 공자라든가 뭐 맹자 형님도 그렇고, 뭐 주자 형님도 그렇고, 퇴계 형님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 심지어는 부처님도 그렇고 다 횡설수설하셨어요. 근데 그런 것을 잘 잡아내는 것이 이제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이제 깊은 뜻을 잘 모르시고 <laughs> 하든 자기 마음에 좀 안 들면 왜 횡설수설하냐고 그냥 댓글에다가 막 저를 공박을 하고 또 비난도 하고 막 그런 일이 많았죠. 그래서 제가 그럼 횡설수설을 약간 애둘러 가지고 좀 부드럽게 쓸 수 있는 말이 뭘까 생각하다가 이제 김해영 다시 이제 김해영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김해영 박사의 세상만사 이렇게 했습니다. 조금 확실히 좀 부드러운 면이 있죠. 어차피 세상만사예요, 세상만사. 세상만사는 여러 사람들의 공동체 구성원들이 뭐 굉장히 많죠. 그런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 거기서 좀 지혜로운 이야기들은 전부 횡설수설하고 유사한 거다. 그래서 김해영이라는 제 이름을 놓고 그래서 박사의 세상만사라고 했는데 이게 조금 이제 길어진다. 그래서 제가 좀 이제 검색할 때는 김해영의 세상만사 이렇게 이제 했고, 이 영자가 김해영의 세상만사를 했고, 부연에서는 이제 여기다 이제 김해영 박사의 세상만사 이렇게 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좀 부드러운 그런 맛이 좀 있긴 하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력하는 어떤 내용들은 주력 콘텐츠는 역시 그 철학을 기반으로 이제 가져갈 한다는 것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다만 이제 조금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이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도 이제 좀 중간중간 담아보려고 하고, 또 명사들, 또 명사들이 아닌 분이라 할지라도 좀 서로 공유하면 좋을 만한 분들, 내용들, 이런 것들을 좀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뷰, 경우에 따라서는 대담, 뭐 이렇게 좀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삶과 같이 이렇게 비교도 해보고 또 도움도 받고 그런 컨텐츠로 이렇게 좀 거듭나고자 합니다. 조금 더 완화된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많은 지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